안녕하세요. 유상민 목사입니다. 오늘 제가 사는 아파트 단지에 장이 섰습니다. 어, 아파트 단지가 조성되고 어, 예전에도 매주 한 번씩 제 기억으로는 목요일마다 장이 섰었는데 언제부턴가 그 장이 없어졌습니다. 없어졌었습니다. 아, 예전에 장이 설 때, 에, 그때 제 아이들이 아직 어릴 때였는데 아이들과 함께 장터에 가서 떡볶이며 순대며 사서 먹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한 번은 아이들에게 떡볶이 값을 일방적으로 두 번이나 요구하는 분이 있어서 어, 그분과 말다툼을 <laughs> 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분은 아이들에게 떡볶이 값을 받지 않았다고 말을 했고, 제 아이들은 떡볶이를 주문할 때 이미 떡볶이 값을 지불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제 아이들 입장에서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장에는 항상 그런 소소한 즐거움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최근 몇 년 동안 단지 내에서 장이 사라졌었습니다. 장이 서지 않았었습니다. 인근에 있는 다른 아파트 단지에서는 매주 장이 한 번씩 서는데 제가 서는 아파트 단지에서는 장이 사라졌었습니다. 그러다가 오늘부터 시작을 해서 앞으로 매주 금요일 날 장이 설 것이라고 합니다. 얼마 전에 이 문제를 놓고 주민투표를 했었는데요. 절대 다수의 사람들이 장이 서는 것을 지지했었나 봅니다. 오늘 선 장은 제법 큰 장이었고 먹거리부터 공산품까지 아주 다양한 품목들이 에, 자판을 열어놓고 있었습니다. 뭐 저도 그냥 지나칠 수 없어서요. 어, 찹쌀 도넛 몇 개와 순대 일 인분을 사가지고 와서 먹었습니다. 생각보다 양이 아주 많았습니다. 오후 늦게는 제 작은 아이가 할머니 모시고 장터에 나와서 묵밥, <laughs> 묵밥 먹으면서 사진을 찍어 올렸습니다. 할머니와 장터에 구경 나왔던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장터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서 밀집해 있었습니다. 그 모습이 조금 불안하기도 했지만은 그래도 모처럼 아파트 단지 내 사람들이 가득한 것을 보니까는 제 기분은 좋았습니다.
아, 어려운 시절이 빨리 지나가고 어, 다시 사람들이 북적북적거리는 어, 그런 시절, 그런 일상을 회복할 수 있으면은 좋겠습니다. 또 오늘 장선 모습을 보면서 어, 인근에 있는 상가 분들, 상가에서 장사하시는 분들이 타격이 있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뭐 서로에게 좋은 기회가 되면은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늘 읽을 말씀은 시편 백십구 장 한 장 말씀입니다. 뭐 시편 백십구 장 한 장이지만은 성경에서 제일 긴 장입니다. 시편 중에서 가장 긴 시이고 성경 신구약 성경을 통틀어서 가장 긴 장이 바로 이 백십구 장입니다. 무려 백칠십구 절이나 되니까는 굉장히 긴 분량입니다. 이 시편 백십구 편은 하나님의 말씀, 특히 율례가 가져다주는 약속과 그 은혜에 대해서 어, 다루고 있는 시입니다. 이 시편 백십구 편에는 각 절마다, 각 절, 그러니까는 백칠십육 절이잖아요. 그 백칠십육 절 각 절마다 주의 율례, 주의 율법, 주의 도, 주의 법도, 주의 계명, 주의 말씀, 다 비슷한 의미의 말들이잖아요. 이런 단어들이 꼭 사용이 되어집니다. 백칠십육 절 전체 절에 이런 단어들이 하나씩 꼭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시편 백십구 편의 시인은 여호와의 율법, 여호와의 율례, 여호와의 말씀, 여호와의 도, 이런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면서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이 시편 백십구 편은 길이로도 유명하지만, 긴 시로도 유명하지만은 알파벳 시로도 아주 유명한 시입니다. 어, 구약 성경을 기록한 언어는 히브리어잖아요. 히브리어인데 이 히브리어는 스물두 개의 자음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고대 히브리어에는 이 자음만 있었고 어, 이후에는 모음을 붙여서 어, 읽기를 좀 더 수월하, 수월하게 하기도 했습니다만은 어쨌든 이, 스물, 이, 이 히브리어는 스물두 개의 자음으로 되어져 있는데 시편 백십구 편은 그 히브리어 스물두 개의 자음, 알파벳 자음을 어, 시작으로 어, 시를 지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자음 하나에 여덟 절씩을 어, 배정을 합니다. 그러니까는 스물두 개의 자음 곱하기 여덟 절이니까는 총 백칠십육 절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제가 뭐 특별히 <laughs> 할 말은 없고 히브리어 알파벳 순서로 여덟 절씩 되어져 있는데 그 주제들이 무엇인가만 이야기하고 오늘 길라잡이를 마치려고 합니다. 히브리 알파벳의 첫 번째 단어는 알렙입니다. 알렙. 그 알렙으로 시작하는 그 시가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인데 말씀대로 행하는 자는 복이 있다, 이런 내용을 다루고요. 두 번째 베드입니다. 구 절부터 십육 절 말씀을 행하는 자에게 복이 있다는 것을 기록을 하고요. 그 다음에 기멜 십칠 절부터 이십사 절인데요. 고난 중에도 기쁨 안에 거하다 하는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달렛 이십오 절에서 삼십이 절 고난 중에도 말씀 안에 거하다. 그 다음에 해 삼십삼 절에서 사십 절 말씀을 주목하오니 약속을 이루십시오, 이루어 주십시오 하는 내용이고요. 바브 사십일에서 사십팔 절 말씀을 지키오니 구원을 허락하소서. 그 다음에 자인 사십구에서 오십육 절 주의 말씀은 고난 중에 위로의 노래가 됩니다. 그 다음에 헤드 오십칠 절에서 육십사 절 하나님은 나의 분깃이요 스승이십니다. 그 다음에 테드 육십오에서 칠십이 절 고난을 통해 주의 율례를 배우다 하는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요드 칠십삼 절에서 팔십 절 고난을 통해 주의 율례를 지키다. 그 다음에 카프 팔십일 절에서 팔십팔 절인데요. 기다림 가운데 소망을 잃지 않다. 그 다음에 라멧 팔십구 절에서 구십육 절이고요. 소망 가운데 죽음을 이기다. 그 다음에 멤 구십칠 절에서 백사 절이고요. 말씀의 명철을 얻다. 그 다음에 눈 백오 절에서 백십이 절 위험을 만나도 말씀을 지키다. 그 다음에 사맥 백십삼 절에서 백이십 절 말씀을 사랑한 자에게 구원을 베푸소서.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laughs> 그 다음에 아인 백이십일 절에서 백이십팔 절 말씀을 폐한 자들을 심판하소서. 페 백이십구 절에서 백삼십육 절 내 눈물이 시냇물처럼 흐릅니다. 그 다음에 짜대 백삼십칠 절에서 백사십사 절 주의 율법은 진리입니다. 그 다음에 코프 백사십오 절에서 백오십이 절 주의 인자를 따라 기도를 들으소서. 그 다음에 레쉬 백오십삼에서 백육십 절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리소서. 그 다음에 쉰 백육십일에서 백육십팔 절 계명을 사랑하는 자에게 평안이 온다. 타브 마지막 알파벳입니다. 백육십구 절에서 백칠십육 절 의로운 말씀을 노래하리이다. 이상이 시편 백십구 편 전체의 내용입니다.
네, 오늘은 사실 이 시편 백십구 편을 어떻게 풀어야 될지 제가 잘 방향을 잘 잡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냥 제일 쉬운 방법으로 이야기를 했고, 여러분이 시편 백십구 편 좀 긴 시이기는 하지만은 한번 소리내서, 소리내서 한번 읽어보면 어떨까, 이런 제안을 드립니다. 지금까지 시편 백십구 편 말씀에 대한 길라잡이였고요. 어, 내일 읽을 말씀은 시편 백이십 장부터 백삼십사 장까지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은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바르게 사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기도하는 내용이다. 이렇게도 말을 할 수 있겠습니다. 말씀, 이 말씀은 뭐예요? 이 말씀은 하나님께 이르는 길이기도 하고 진리이기도 하고 생명이기도 하지 않습니까? 어떤 분은 보니까 이 시편 백십구 편을 시온에 이르는 순례의 길, 이렇게 에, 주제를 정해서 읽었더라고요. 어, 제가 그 부분을 오늘 소개하고 싶었는데, 어, 조금 소개하기가 그 분량이나 내용의 정도가 조금 애매한 감이 있어서 제가 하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이 시편 백십구 편을 어, 시온을 향한 순례의 길, 이렇게 해석하는, 어, 풀어가는, 음, 그런 글을 보면서 어, 저는 개인적으로 재미있었습니다. 어, 근데 어쨌든 이 말씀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라는 거예요. 길이고 진리고 생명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매일같이 말씀을 가까이 하면서 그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것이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 그것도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게 말씀을 항상 가까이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에는 각 절마다 주의 말씀, 율법, 율례, 계명 이런 단어들이 들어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시인이, 시인이 의도적으로 그렇게 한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요, 멀리 동떨어져 있는 것이 아닙니다. 시편 백십구 편 일 절부터 백칠십육 절까지 각 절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 있는 것처럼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와 아주 가까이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 다 관여가 되어 있습니다. 그 말씀이 우리를 인도하기도 하고 그 말씀이 우리에게 새 힘을 주기도 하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말씀이신 하나님, 그분이 우리의 왕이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입니다. 고맙습니다.